배현진, 장동혁 찾아가서 나 자를 거냐 따졌다. 장 반응은, 장동혁 반응은 어떤 것일까요? 아, 일단 지난주에 이 한동훈 제명과 관련해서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뭐 사퇴하라, 친한계가 막 그렇게 주장을 했죠. 그리고 재선임, 재선임 표결하라, 어, 재선임 투표하라 막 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 신의, 신의 한 수를 던졌죠. 그래, 내 전당원 투표로, 백만 당원 투표로 재선임 투표를 할 용의가 있다. 그런데 그거를 나에게 요구를 하려면은 그 요구를 하는 사람의 직, 직을 걸고 하라. 이렇게 딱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뭐 그 친한계 의원 열여섯 명이 음, 사퇴하라 그거 하면은 그냥 사퇴하는 게 아니고 당원들을 뽑았으니까 당원들의 의사를 물어봐야 되고, 그러면은 국회의원직 걸고 만약에 재신임을 받으면은 어 본인 그, 그, 그 요구를 했던 사람이 배지 내놓고, 아니면 재신임을 받지 못하면 장동혁 대표가 대표직 그건 물론이고 배지까지 내놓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단체장 이야기도 했습니다. 단체장도 직을 걸어라. 단체장은 오세훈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세훈 서울시장도 직을 걸고 하라. 그런데 아무도 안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 비난만 하고 이게 뭐 도박판이냐, 걸기는 뭘 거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 비아냥 그러고 조롱하고 하면서 실제로 그래 내가 직을 걸고 해보겠다. 가령 오세훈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서울시장직을 내놓지 못하지만 내가 이렇게 강하게 요구를 하는데 당원들이 당원들이 이 장동혁 대표를 재신임을 하면은 나는 다음 서울시장 선거 안 나가겠다라고 하든지, 그런 것들이 어서 계속 비난만 하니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주말이 지나면서 이 재신임론 이것은 깔끔히 정리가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오늘 다시 장동혁 대표가 최고위원도 음, 주, 주재를 하고 했는데 이제 타깃을 어, 이것이 이제 내부는 정리가 됐다고 보고 이재명을 향해서 정조준하는 어, 그런 발언들이 오늘 또 쏟아졌습니다. 어, 관세 무능을 가리려는 부동산 호통쇼가 눈물겹다. 최고위원회에서 장동혁 대표의 발언이죠. 외교 참사로 빚어진 관세 폭탄을 기업들에게 전가하며 몸빵을 강요하는 게 유능한가? 미국 하원 법사위원회가 쿠팡 청문회를 열고 한국 국회와의 통신 내역 제출을 요구하는 등 미국 정부 입장은 점점 더 강경해지고 있다. 그런데 도대체 이 쿠팡 사태 초기부터 막 욕설을 퍼붓고 마치 이 조사를 끝내기도 전에 쿠팡이 정보 유출한 것을 조사를 해서 그 결과가 나오고 나서 쿠팡을 뭐 면회 취소를 하든 뭐 사업권을 뺐던 하면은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초기에 이 정보 유출 사태 초기에 바로 이재명이 나서가지고 뭐 그 팡인가 뭔가 하는 기업 무슨 뭐 제재를 가해, 가해서 그 사업을 못하도록 해야 된다. 공, 그, 그, 그런 이야기를 하고, 이 공정거래위원장도 뭐 사업권을 뺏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 국회에서 뭐 그 대리 대표가, 임시 대표가 그만한 그런 표, 그 말들을 했지만, 그렇다고 거기서 뭐 윽박지르고 하는 것이 결국 사태 해결에 도움이 안 되고, 이것이 관세 그 협상에까지 지금 여파를 미치는 이런 상황이죠. 한마디로 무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도대체 트럼프가 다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올리기로 했다는데 진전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불안합니다. 언젠 지금 이 관보에 게재를 하는 순간에 바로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데 자동차 같은 거 지금 오늘이라도 그 올려버릴 그런 태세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도대체 핫라인이 있는 건지 없는지, 핫라인이 뭐 있을 턱이 없죠. 있으면 벌써 다 가동을 했겠죠. 이런 이제 무능한 데 대해서 장동혁 대표가 질타를 하는 쪽으로 방향을 돌리고 있는데, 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조치들도 오늘 나왔습니다. 이 청, 그 이번 그 지방선거를 앞두고 청년 의무 공천제를 하겠다. 의무적으로 청년을 공천한다. 중앙당 공천, 공천관리위원회가 비례, 어, 광역의원 공천 관련 청년 오디션을 실시할 수 있도록 하고, 국회의원 지역구마다 청년 한 명, 여성 한 명 공천을 의무화하기로 했다. 어, 전략지역 경선은 공개 오디션 방식으로 실시한다. 여러 가지 이제 이 뭐 좌파 매체나 이 언론에서는, 기성 언론에서는 마치 지금 국민의힘이 장동혁하고 한동훈하고 막 싸워서 반쪽이 나고 뭐 내부 분란이 일어나고 엉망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지금 다 발표를 하고 정리를 하는 거죠. 최근에 그 경선, 이 경선 룰도 뭐 확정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당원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늘리고 일반 국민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나경원 의원이 이끄는 총, 그 지방선거 준비기획단에서 했지만, 그것도 이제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당심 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 그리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기로 정리를 했고, 하나하나 정리를 해 나가는 과정이죠. 음, 국회의원 지역구마다 청년 일 인, 여성 일 인 공천을 의무화한다. 전략지역 경선은 공개 오디션 방식으로 한다. 그리고 오십만 명 이상 그 지역, 그 기초단체지만 오십만 명 이상이 되는 것이 있죠. 포항이나 뭐 이런 곳에. 그 지역과 그 한 스무 군데 됩니다. 최고위원회가 별도로 의결한 지역은 시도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아닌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가 기초단체장을 공천할 수 있게 한다. 이런 안도 보고가 됐습니다. 아직은 아니지만은 그곳이 한 스무 곳이 되는데 인구 오십만 이상 되는 기초단체가 거의 다 격전지이기 때문에 음, 저, 그, 여기에 대해서 중앙당이 또 오히려 또 이렇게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는 거기서 중앙당에서 공천을 한다. 그런 방안들도 보고가 되고, 이 당명 개정을 하고 있죠. 어, 당명 개정도 또 삼일절까지는 아마 이제 발표를 하고 그 연휴가 지나고 나면은 어, 그런 그 로드맵도 지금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할 거는 해야죠. 탈당 권유 징계를 받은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오늘 자, 자동 제명됐습니다. 어, 탈당 권유 징계를 받고 열흘 내에 재심 신청이나 탈당 신고서를 안 내면은 제명 처분이 되도록 했죠. 그래서 장동, 그, 한동훈에 의해서 지금 김종혁 전 최고위원도 자동 제명됐습니다. 그런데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이 제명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내겠다 이렇게 또 했지만은 뭐 발라 그 반발이 반발이 없을 수가 없지만은 이것은 일단 찻잔 속에 어, 태풍에 머물고 있다는 어, 분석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또 한 사람 윤리위에서 제소된 친한계 있죠. 배현진 의원인데, 배현진 의원은 이 서울시당 위원장인데 그때 그 한동훈을 제명을 했을 때 그냥 한동훈 제명에 대해서 부당하다, 철회하라 이런 입장을 서울시당 이름으로 막 쏟아냈습니다. 근데 이게 서울시당 소속 그 구성원들의 전체 의견이 아니다. 이래서 어 이상규 서울 성북을 당협위원장이 배현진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를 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윤리위에서 징계 절차에 들어가는데, 어, 오늘 그 배현진 의원이 이 장동혁 대표를 찾아갔다. 본회의장에서. 그 기사가 지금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배현진 이야기했을까요? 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국회 본회의장입니다. 국회 본회의장인데 보통 제 뒤, 제일 끝자리죠. 제일 뒷자리. 저 앞에 쫙 국회의원들이 있는데 제일 뒷자리에는 이렇게 당 중진위원들 아니면 당 지도부가 이렇게 앉고 앉, 앉습니다. 근데 장동혁 대표 자리에 배현진 의원이 찾아와서 뭔가 이렇게 뭐 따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직접 찾아갔는데 이 모습이 이제 취재진에게 어, 포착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언론이 취재를 한 것을 보면은 배현진이 장동혁 대표에게 도대체 무슨 생각이시냐? 나를 정말 직무정지시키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장 대표가 아, 그것은 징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윤리위에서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하니까는 또 배현진이 윤리위가 당대표위에 있는 기구냐, 대표 의정은 뭐냐 이렇게 재차 물었고, 본보기를 보여주려는 것이냐, 음, 선거에 이기자고 그동안 했던 고언이 불편하셨던 것이냐, 이렇게 막 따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동혁 대표가 그 막 따지니까 한숨을 쉬다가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다. 고 지금 뭐 기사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배현진 의원이 이, 이것뿐이 아니고 그동안 여러 가지 이 논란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뭐 그 전에 그 홍준표계였다가 음, 친홍이라고 불렸다가 얼마 전에 홍준표하고 아주 이 독설을 서로 날리면서 다투는 정말 민망한 그런 모습도 보였죠. 그 다음에 윤석열 전 대통령 때 아마 그 당신의 대변인 이런 것도 하다가 이제 한동훈 쪽으로 가서 친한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는 또 음 자기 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사람을 그 비판을 하면서 그 사람의 프로필 사진에 그 손자 사진이 있었는데 그 손자 사진을 모자이크도 하지 않고 올려놔가지고 또 논란이 됐고, 어 여러 가지 이 논란이 있고, 또 이번에 서울시당이라는 어 그 자리를 사유화했다는 음 문제 때문에 지금 징계위에, 그러니까 윤리위원회에 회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십일 일 그 윤리위 회의가 열립니다. 모레네요. 모레 배현진을 불러서 윤리위가 소명을 듣고 그 소명 결과에 따라서 또 징계 수위를 뭐 결정을 하고, 그것이 만약에 제명이면은 최고위원회 의결을 하게 되는데, 뭐 당원권 그 뭐 정지가 나올 수도 있고, 어, 경고가 나올 수도 있고, 어, 그것을 일단 어, 지켜봐야 되는, 어디까지 서울시당을 사유화했는지는 또 윤리위원회에서 조사를 그 할 겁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 한동훈이 지난 주말에 뭐 토크 콘서트를 했죠. 토크 콘서트를 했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제가 뭐 하나하나 다 반박을 할 수도 있지만은, 어, 그 중에서 하나만 제가 이 그 한동훈이 이야기했던 거를 말씀드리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토크 콘서트를 하면서 어, 본인이 총선 당시 상황의 상황을 언급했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총선, 거기서 국민의힘이 대패를 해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때 극심하게 민주당이 압도적인 의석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민주당이 이재명을 방탄하려는 목적으로 여러 가지 그 입법 폭주를 저질렀죠. 이재명 방탄하려고, 구속 안 되게 하려고.
그리고 그때 이 민주당이 소수당이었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했죠. 무차별 탄핵, 공직자들 무차별 탄핵, 이재명 수사했던 검사들을 탄핵하고 그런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런 것 때문에 국회에서 폭주하는, 그리고 예산을 삭감을 하고 무차별 탄핵하는 것 때문에 비상계엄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결과 지금 정권이 이재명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말씀드리면은 총선에서 졌기 때문에 이런 모든 일이 지금 발생을 한 상황이죠. 총선에서 이겼으면 이런 일이 없죠. 그런데 그때 총선을 거의 일 인 체제로 지휘를 했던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공천도 본인이 다 했죠. 그래서 그때 본인이 공천을 막 준 사람들이 친한계라고 해서 지금 똘똘 뭉쳐있죠. 뭐 똘똘 뭉쳐있다가 지금 와해되고 있지만은, 그때 아주 그 당선되기 편한 지역에 가령 예를 들어서 대구 북갑 같은데 거기는 공천만 받으면은 금배지를 다는데, 거기에 무슨 뭐 국민추천제 해가지고 우재준이라고 전혀 경선도 하지 않은 사람을 금배지를 주고, 울산의 김상옥이라는 사람한테 금배지를 줘서 김상옥은 민주당으로 넘어가 버리고, 그 공천을 완전히 장악을 하고 했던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그리고 총선 전반을 거의 혼자 다 지휘를 하다시피 했죠. 혼자 다 지휘를 했는데 그때 뭐 이조 심판론, 이재명 조국 심판론도 내걸고 지휘를 했는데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졌습니다. 참패를 했습니다. 그럼 거기에 본인이 책임을 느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북, 어, 토크 코치때에서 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총선 당시 상황에 대해서 참 어떻게 보면 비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책임을 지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제 총선에서 그때 당시에 이길 생각이 없는 힘센 사람들이 하나둘 보이더라. 우파 진영 안에서 총선에서 이길 생각이 없는 힘센 사람들이 하나둘 보이더라. 총선을 통해 당이 이기는 게 아니라 총선을 통해 권력을 공고히 하려는 사람들이 있더라. 대통령의 머릿속을 지배하는 상업적인 극단 유튜브가 총선에서 지자고 말하던 상황이었다. 황당하게도 그런 유튜브들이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를 지배하고 있다. 자, 어떤 힘센 사람들이 총선에서 이길 생각이 없, 없었다. 그래서 자기는 최선을 다했는데 총선에서 졌다. 힘센 사람들이 총선에서 이길 생각이 없었어. 이게, 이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업적인 극단 유튜버가 총선에서 지자고 말하던 상황이다. 누구죠? 근데 아마 이제 그런 걸 겁니다. 저, 저도 뭐 누가 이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그 뭐 한두 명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은 그 역설적인 이야기를 한 거겠죠. 아예 그냥 이번에 그 지고 어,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상황에서 정신을 차리고 총선에 임하자, 이런 의미로 아마 했을 겁니다. 했다면은. 그런데 마치 그게 다인 양, 그래서 총선에 진 것처럼 이렇게 호도를 하는 그런 토크 콘서트를 어제 한동훈이 했습니다. 자기 책임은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서 또 본인이 제명된 상황을 직접적인 것은 바로 당원 게시판이죠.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미리 알았더라면 제 가족들에게 그러지 말라고 부탁을 했을 것이다. 걱정을 끼쳐서 죄송하다. 일 년 만에 겨우 이제 한다는 말이 미리 알았더라면은, 그리고 뭐 걱정을 끼쳐서 죄송하다. 그 당원 게시판 내용 자체가 죄송한 게 아니고 지난번에도 그런 식으로 사과, 사과, 이상한 사과를 했죠. 걱정을 끼쳐서 사과한다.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당원 게시판이 그냥 개인의 감정을 이렇게 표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거를 가지고 확대 재생산해서 여론 조작을 해서 이게 마치 당심인 것처럼 그렇게 친한계 패널들이 막 퍼뜨리고 매체에서 막 그렇게 쏘고 그렇게 한 그 기초가, 그러니까 가이드가 된 것이 그 당원 게시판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 가족들이 그냥 이 일반 기사나 몇 개 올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또 호도를 하는 그 내용도 어제 토크 콘서트에서 있었다고 해서 일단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이 한동훈에 대해서는 이제 신경을 끄는 분위기입니다. 신경을 끄는 그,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음, 이 정도로 그냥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아직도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계속 싸우는 음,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어, 참 음, 과연 이래서 무슨 뭐 정치를 하겠느냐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